샬롬. 오늘도 주의 평강이 여러분의 삶에 그리고 여러분의 심령의 깊은 곳에 충만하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마가복음 구 장 구 절로 십삼 절입니다. 그들이 산에서 내려올 때에 예수께서 경고하시되 인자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날 때까지 본 것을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라 하시니, 그들이 이 말씀을 마음에 두며 서로 문의하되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는 것이 무엇일까 하고, 이에 예수께 묻자와 이르되 어찌하여 서기관들이 엘리야와 먼저 와야 하리라 하나이까? 이르시되 엘리야가 과연 먼저 와서 모든 것을 회복하거니와 어찌 인자에 대하여 기록하기를 많은 고난을 받고 멸시를 당하리라 하였느냐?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엘리야가 왔을 때 기록된 바와 같이 사람들이 함부로 대우하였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시대가 어려워질수록 인간은 영웅의 도래에 대한 갈망이 극에 달하게 됩니다. 인류의 역사가 평화롭고 배불렀던 시간들이 많지 않았다는 것을 감안하면 인간은 언제나 영웅의 출현을 고대하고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우리나라의 경우에도 홍길동이나 일지매, 이순신과 같은 인물들을 들 수 있겠습니다. 인류의 역사 속에서 스스로를 구세주라고 주장하는 이단과 사교들이 끊이지 않는 이유도 여기에 있습니다. 벗어날 수 없는 현실의 굴레에서 자신을 구원해 줄 수 있는 구세주와 같은 존재입니다. 이스라엘의 역사도 우리 대한민국의 역사만큼이나 고난의 시간들을 많이 보냈습니다. 그들 또한 영웅, 즉 메시아를 기다렸습니다. 특히 그들의 민족적 영웅은 다윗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다윗과 같은 메시아를 갈망했던 것입니다. 본문은 그들이 산에서 내려올 때에 라고 하는 말씀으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내려온 산은 변화산입니다. 변화산의 놀라운 경험을 한 이후에 이를 기록, 기록하고 있는 것이지요. 변화산에서 변형하신 예수님에 대한 경험은 그들로 하여금 다윗과 같은 메시아를 기대하기에 충분했습니다. 그들을 황홀경에 빠지도록 하는 경험을 하게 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그런 그들에게 인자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날 때까지는 본 것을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변화산에서의 경험이 말하고자 하는 것을 그들이 제대로 이해하지 못했고 깨닫지 못하고 있기 때문일 것입니다. 그들은 예수님에 대해서 여전히 오해하고 있었습니다. 그들이 끊임없이 기대하는 메시아상을 예수님께 투영하고 그렇게 되어주기를 소리 없이 강요하고 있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제자들이 기대하고 투영했던 메시아와는 전혀 다른 모습을 가지고 있습니다. 고난받는 종으로서의 메시아입니다. 우리가 통상적으로 생각하는 위대한 능력을 가진 메시아와는 거리가 멀어도 한참 멉니다. 그러니 그들이 변화산에서 한 경험을 이야기한다고 한들 듣는 사람들은 오해되고 왜곡된 예수님의 모습만을 알 뿐입니다. 오늘날도 이런 잘못된 오해가 간증이라고 하는 형태로 빈번하게 이야기되어지는 경우들이 허다합니다. 그리고 진정한 의미의 메시아를 십자가에 못 박습니다. 세례 요한이 그렇게 죽어갔고 예수님도 그렇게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습니다. 무신론자들이 주장하는 것처럼 하나님은 인간의 연약함이 만들어낸 신이 아닙니다. 인간의 욕망을 채워줄 신은 더더욱 아닙니다. 오히려 우리 주님은 가장 연약한 존재로 십자가에 못 박히셨습니다. 그 십자가의 죽음은 우리의 구원이 되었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 우리는 영생을 선물로 받게 되었습니다. 신앙의 성숙은 우리 안에 있는 이런 거짓된 신화를 버리고 진정한 예수를 만나는 과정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인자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날 때까지는 본 것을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라라고 말씀하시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오늘도 우리 자신의 믿음의 진보를 이루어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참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복된 하루 되게 인도하여 주시고 주께서 우리 안에 이루신 구원을 더욱 깊이 깨달아가는 믿음의 진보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은혜로 충만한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